네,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빠르게 만나는 미국 주식과 테슬라 소식 아트라온티비입니다. 테슬라가 금일도 사 퍼센트대 가까운 하락률을 보이면서 이백구십 불로 마감을 했어요. 삼백 불을 기어이 깨고 내려왔는데요. 자, 어느 정도 예상이 됐던 하락이죠. 음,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테슬라가 이백칠십 불까지도 하락을 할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해왔는데요. 어, 반등의 시기는 언제쯤이 될까요? 이 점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어, 중국 모델 Y의 인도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좋은 소식이죠. 어, 그리고 일론의 정치활동에 대해서 부정적인 여론이 많은데 꼭 그렇지만은 않은 것 같아요. 이 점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미국 증시 현황부터 간략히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오랜만에 나스닥이 영 점 이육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어, 최근에 미국 경기 후퇴 우려감이라든지 에, 트럼프 정부 초반에 관련된 혼란 때문인지 어쨌든 증시가 쉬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우려가 많았는데요. 인플레이션 우려는 좀 사그라드는 것 같아요. 어, 십 년물 국채금리도 사 점 이 퍼센트까지 지금 내려오고 있고요. 유가 역시 칠십 불을 깨고 육십팔 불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수치들이 완화가 된 것을 보면 역시나 미국의 기준금리 인하 좀 빨라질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어, 기존에 시월 달까지 밀렸던 첫 금리 인하 시기가 어느덧 유월 달까지 당겨졌고요. 한 차례 금리 인하만 예상이 되었지만 지금 두 차례까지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월 달, 구월 달 이렇게 두 차례 금리 인하 가능성이 내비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상반기에 주가가 좀 부진할 수 있겠지만 하반기에는 그래도 주가가 좀 괜찮을 수 있을 거라는 거 우리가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죠. 자, 그러한 하반기를 기대를 하면서, 음, 주가가 약할 때마다 좀 잘 모아갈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지금 나스닥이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겠죠. 뭐 알에스아이 수치나, 아, 볼린저 밴드 하단의 다음 모습이나, 제가 계속해서 만 구천에서 이만 선 사이에 나스닥은 박스권을 보일 가능성이 높은데 박스권 하단이 만 구천 선에 근접을 하게 되면 매수를 하면서 모아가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자, 그리고 모아갈 만한 대표적인 종목으로 테슬라를 또 꼽을 수 있겠어요. 테슬라 오늘도 삼 점 구육 퍼센트 하락을 보여줬고 오늘 엔비디아가 삼 점 팔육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어, 좋은 모습, 상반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 대한 기대감이 좀 작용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엔비디아가 실적을 발표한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 제가 확인을 못하고 있는데요. 시간 관계상. 일단 애프터마켓에서는 소폭 하락하는 듯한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또 상승하는 모습이 나왔다, 하락하는 모습이 나왔다 하는데요. 일단 관련된 소식은 내일 방송에서 알려드리도록 하겠고요. 음, 테슬라는 오늘 삼백 불을 깨고 이백구십 불까지 하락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느덧 고가 대비 전고가 사백팔십팔 불 대비 엠디디 값 사십 퍼센트를 기록하는 그런 단기간에 뭐 정말 강력한 하락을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올해 테슬라 주가의 화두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부분이 테슬라에 대한 기대감은 굉장히 높은 상황인데 그때그때 분기 실적이 이 기대감을 충족을 못 시켜준다라고 하면은 테슬라 주가가 흔들릴 수 있다. 특히 일, 이 분기 실적에 대한 우려감이 강력하게 존재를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테슬라가 인도 시장에도 진출할 수 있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어, 실제 실적은 뭐 빠르면 유월달, 어쨌든 삼 분기부터 어, 실현이 될 가능성이 높아요. 그러니까 일, 이 분기 실적 여전히 우려감이 존재 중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중국의 메가팩 공장이 돌아가기 시작했으니까 이것의 ramp-up이 빠르게 진행이 되면 어느 정도 만회를 할 수 있겠지만, 자, 아직까지 일 분기 실적, 특히 일 분기 실적은 굉장히 우려감이 높은 상황이에요. 어쨌든 최근 이백구십 불대까지의 급격한 조정은 이렇게 급하게 오른 만큼 저 정도 세게 찾아오고 있습니다. 굉장히 날카로운 주가 봉우리를 만들어내고 있는 테슬라죠. 자, 이러니까 테슬라 투자 굉장히 어렵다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어쨌든 지금 엠디디 값 거의 사십 퍼센트를 넘어가면서 어, 지난 대세 상승장이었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상승장에서도 급하게 오르다가 자, 이렇게 사십 퍼센트씩 하락하는 구간이 나왔습니다. 이를 생각해보면 어느 정도 주가 조정이 좀 마무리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자, 아직 일 분기 실적, 일 분기 인도량도 발표가 되지 않았습니다만 주가가 급하게 올랐던 것만큼 어, valuation에 대한 우려감도 있었고, 자, 이러한 소식들이 속속 나오니까 주가가 너무 단기간에 급하게 오른 것이지 않겠느냐라는 여론으로 인해서 지금 주가가 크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유럽 판매량 지금 신통치 않다. 자, 일월달 판매량이었죠. 자, 그리고 배런지에서도 일월달 판매량 글로벌적으로도 좀 좋지 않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일월달 판매량이 신통치 않자 요새 테슬라 투자자분들이 그렇게 좋지 않게 생각하는 형님이죠. 이 게리 블랙 형님이 테슬라 주가 하락에 대한 솔직한 심정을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어쨌든 월가의 시각을 대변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참고할 필요는 있겠는데요. 일 분기 인도량 예상치를 월가에서는 사십이만 대 수준으로 잡고 있고 게리 블랙은 삼십팔만 대까지도 잡고 있어요. 월가 예상치가 너무 높기 때문에 이에 대한 우려감이 작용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이십오 년 인도량 예상도 월가는 백구십구만 대까지 보고 있습니다. 자, 작년 이천이십사 년에 백칠십구만 대 정도를 납품을 했었죠. 이것보다 이십만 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요. 아, 게리 블랙은 백팔십오만 대로 예상을 하고 있네요. 자, 어쨌든 이러한 인도량은 매크로 경기 상황에 따라서 많이 좌지우지가 됩니다. 아, 그리고 지금 이십오 년 연초 들어서 미국의 소비 경제 매크로 상황이 좀 좋지 않게 지표들이 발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월가 예상치를 테슬라가 맞추기는 좀 어려워 보이기도 합니다. 자, 음, 게리 블랙 형님에 따르면 일론 머스크도 이십오 년 올해 인도량과 관련해서 삼 분기에, 작년 삼 분기 어닝 콜에 올해 인도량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전년 대비 성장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었는데요. 자, 사 분기 들어서 좀 약해졌어요.
사 분기 어닝 콜 때 올해 outlook, 그러니까 올해 전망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We expect the vehicle business to return to growth 라는 말이 있죠. 자, 그러니까 return to growth는 성장 추세로 다시 들어갈 것이다 라는 표현인데요. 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치를 제시했던 것보다 약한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죠. 정확한 수치를 제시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이 게리 블랙 형님은 return to growth는 closer to zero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제로에 가깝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올해도 성장이 크게 없을 것이다 라고 일론 머스크가 돌려서 말한 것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실제로 트로이 테슬라이크는 올해 인도량 예상치를 백칠십칠만 대 수준으로 작년보다 오히려 떨어질 것으로 예상까지 하고 있습니다. 연초에 이러한 부정적인 예상들이 많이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하지만 주가의 움직임이 예상보다 너무나도 빠릅니다. 정말 이 날카로운 이 표창 같은 주가의 기울기를 보면은 정말 주가의 움직임이 예상보다 빠르다라는 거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는데요. 자, 솔직히 트럼프가 당선된 다음에 주가가 이렇게 크게 너무 빠르게 올랐을 때요, 어안이 좀 벙벙했죠. 자, 이러자 분명히 조정 구간이 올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요. 그 조정 구간이 아무래도 일 분기 인도량이 발표된 이후, 즉 일 분기 인도량은 사월 이일 정도에 발표가 돼요. 그러니까 빠르면 약 사월 달부터나 자, 이렇게 급격한 하락이 찾아오지 않을까라고 하는 예상하는 여론들이 많았어요. 자, 그런데 아직 인도량 발표 한 달도 더 남았죠. 이제 이월 말입니다. 사월 초에나 발표가 될 건데 벌써 엠디디 값 사십 퍼센트를 기록을 했어요. 이 말인즉슨 테슬라의 주가가 악재나 호재나 굉장히 빠르게 이를 반영을 하고 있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반등도 생각보다 빨라질 수 있나라는 점이 되겠죠. 일단 뭐 반등의 시기는 정확히 예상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한 가지 예상할 수 있는 점이 올해 반등은 분명히 있을 거라는 점이에요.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테슬라 주가가 굉장히 약했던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에도 연간 두 차례에서 세 차례 정도 삼십 퍼센트대의 반등이 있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은 이때보다는 좋은 분위기예요. 그러니까 충분히 반등이 있을 것으로 생각이 드는데요. 아무래도 현재 테슬라 주가의 약세를 타개할 방법은요, 이 두 가지를 제시하면 좋을 것 같죠. 실적, 즉 이피에스를 올리던지 기대감, 즉 피이알 값을 더 높이던지가 되겠습니다. 현재 뭐 피이알 값 기대감은 높은 상황이니까 분기 실적이 좀 올라와 주면 좋겠는데요. 먼저 분기 실적을 일단 올리려면 자동차 판매량이 좀 성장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예상보다 많은 차량 인도량을 기록할 필요가 있겠는데요. 뭐 이것과 관련해서 분석을 해보면 일단 중국 시장부터 봐보면 일월달 중국 판매량도 좀 안 좋았어요. 여기 보시면 주간 판매량이 막대 그래프로 나와 있는데 모델 Y 판매량은 주황색이고 모델 쓰리 판매량은 이 녹색입니다. 자, 이 주황색 판매량이 이월달 들어서 굉장히 작아졌죠. 모델 Y 판매가 거의 없었습니다. 신규 모델 Y로 바뀌었기 때문이죠.
그 페이드 아웃 기간에 팔만한 물건이 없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대신 이 녹색 막대가 길게 치솟았습니다. 모델 쓰리는 여전히 잘 판매가 되고 있다라는 점이 다행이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자, 이런 식으로 길게 막대를 뽑아내 주려면 역시나 이 주황색 막대가 길어질 필요가 있겠죠. 모델 Y 판매량이 빠르게 성장될 필요가 있겠는데요. 자, 다행스럽게도 이제 테슬라 신규 모델 Y의 중국 내 공식 인도가 어제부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월 이십육일에 시작이 되었어요. 자, 이렇게 중국 도로에서 모델 Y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중국이고요. 뒷모습이 신규 모델 Y죠. 이미 출고가 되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음, 테슬라 공식 계정에서도 The new Model Y officially starts delivery라는 표현을 쓰면서 중국에서 공식적으로 인도 시작을 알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뭐 첫 번째로 뭐 도시별로 첫 번째로 인도한 고객들에게 기념사진도 찍어주고 있습니다. 신규 모델 Y 굉장히 멋지죠. 자, 이 외관만 봤을 때는 정말 잘 팔릴 것 같습니다. 실제로 보면 훨씬 더 예쁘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내관까지 고려해보면 자, 훨씬 더 많은 편의사양들이 들어가 있고 특히 승차감이 극도로 개선이 된 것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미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에 베스트셀러로 판매되었던 이 모델 Y가 올해 좋은 판매량 충분히 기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리고 좋은 소식은 이 신규 모델 Y의 ramp-up 속도가 빠르다라는 점이 되겠어요. 벌써 이 모델 Y의 하루 기가 상하이 내 생산량이 이천 대까지 근접을 했다라고 합니다. 벌써부터 거의 full capa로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 신규 모델 Y를 보면 기존의 모델 Y에 비해서 디자인이 크게 바뀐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전면과 후면이 바뀐 것 뿐이지 대부분은 기존의 모델 Y와 유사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빠르게 생산량을 뽑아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작년에는 모델 쓰리를 하루에 육백에서 칠백 대 정도 생산을 했는데요. 이 두 개 숫자를 합해보면 기가상하이의 하루 생산량이 나오죠. 벌써 이천칠백 대에 근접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기가상하이 연간 capa가 백만 대입니다. 이 백만 대를 삼백육십오 일 연간 그 날짜 수로 나누어 보면 하루 이천칠백사십 대 생산이 나오는데요. 벌써 어, full capa로 어느 정도 돌아가고 있다라는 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다행스럽게도 이 신규 모델 Y의 ramp-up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의 판매량은 이제 한번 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워낙 이월달 들어서 판매량이 저조했기 때문에 중국의 주간 판매량 제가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자, 이제는 좀 기대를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테슬라 어, 전체 계정이죠. X의 전체 계정, 여기 보시면 테슬라라고만 적혀 있습니다. 아, 테슬라 뭐 미국 본사 계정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예, 중국으로 인사를 하고 있어요. 니하오 중국이라고 지금 적혀 있죠. 안녕하세요 중국이라고 인사를 갑자기 하고 있는데 예, 관련된 포스팅이 있기를 바로 에프에스디 영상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저기에서 지금 에프에스디 중국에서 어, 테스트 영상들이 나오고 있는데 실제 고객들이 지금 주행을 하고 있는 영상이에요.
주가가 삼백 불대까지 떨어지자 테슬라에서도 주가 하방을 지키려는 안간힘을 내고 있는 걸까요? 어쨌든 앞서 보셨듯이 테슬라 주가의 움직임도 굉장히 빠르지만 테슬라가 실현해내고 있는 호재 요인 역시 빠르게 지금 실현이 되고 있습니다. 자, 중요한 점은 이 신규 모델 Y가 인도가 된 상황에서 에프에스디마저 나왔으니까 당연히 이 신규 모델 Y는요, 올해 또 베스트셀러가 될 거예요. 이 신규 모델 Y는 이제 에프에스디가 출시된 채로 함께 출시가 되기 때문에 에프에스디 구독까지 더해지면 정말 잘 팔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올해 테슬라 하반기 실적은 좀 기대해봐도 좋겠죠. 에프에스디 구동 모델까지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소프트웨어 마진까지 올라가면서 실적을 견인할 수 있고 윈윈 시츄에이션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미 에프에스디 중국과 관련된 많은 영상들이 바이럴 되고 있기 때문에 신기술에 대한 수용성이 높은 얼리 어답터가 많은 중국에서 많은 중국인들이 이 에프에스디 사용을 위해서 모델 Y를 구매를 할 수도 있어요. 이러한 정황들을 봤을 때 올해 당연히 한 차례에서 두 차례 정도의 큰 반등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를 믿고 투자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중국 에프에스디와 관련돼서 파워 블로거가 글을 하나 썼어요. 인플루언서의 글을 보면은 예상보다 성능이 좋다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구역 제한이 없죠. 어, 지하 주차장이라든지 랜덤 목적지, 유턴도 문제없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이 점이 웨이모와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웨이모는 지정된 구역에서만 다닐 수 있습니다. 이 중국 에프에스디가 의미하는 바는 상당히 커요. 테슬라의 에이아이 기술, 자율주행 기술이 글로벌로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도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 중국의 에프에스디 출시를 하기 전에 중국 내에 실제 주행 데이터를 얻기는 힘들었고요. 자, 비디오로만 테스트를 한 거예요. 어, 중국의, 그러니까 인터넷상에 떠돌고 있는 여러 가지 비디오를, 뭐 테슬라 코르텍스가 되겠죠. 테슬라, 어, 기가 텍사스에 있는 이런 어, 에프에스디 에이아이 훈련 시스템을 통해서 어, 중국 내 도로 환경을 비디오로만 배웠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비디오로만 배웠는데 실제 주행에 들어가도 탁월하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면 되겠어요. 겨울은 이제 스키라든지 스노우보드 시즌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스키랑 스노우보드를 비디오로만 배운 거예요, 어떤 사람이. 근데 비디오로만 배웠는데 실제 스키장에 갔는데 굉장히 탁월한 실력을 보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중국 내 업체들은 특정 도시 최적화에만 머물러 있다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테슬라와의 차이점이 되겠죠. 테슬라는 현재 베이징에만 일단은 출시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금방 확장이 가능하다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가 되겠죠. 어, 주가의 움직임이 예상보다 너무 빠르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정말 날카로운 주가 움직임을 보였어요. 급하게 올랐다가 급하게 내려가죠. 정말 정신이 혼미할 정도의 뭐 구십 도 수준의 롤러코스터입니다. 자, 하지만 이렇게 하락이 또 빠르게 진행된 만큼 반등도 또 빨라질 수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도 있겠죠.
특히 주가 하락에서 가장 문제가 되었던 부분이 바로 테슬라의 차량 인도량 저하 문제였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오고 있는 소문이 모델 Q, 신규 모델이 사월에 출시할 수 있다라는 것이었죠. 자, 뭐 이 모델 Q는 소형 해치백 모델로서 유럽과 중국 시장에 필수적인 모델입니다. 이게 나오면은 굉장히 많은 판매량을 기록을 할 수 있고, 뭐 트로이 테슬라이크가 이 모델 Q가 나오면 모델 Y, 모델 쓰리의 판매량을 갉아먹을 것이 다 뭐 cannibalization이 나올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어쨌든 엄연히 다른 세그먼트입니다. 모델 Q를 사는 사람과 모델 Y, 모델 쓰리를 사는 사람들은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어요. 어쨌든 나와서 나쁠 것은 없습니다. 자, 그리고 루머대로 사월에 정말 빠르게 출시한다라고 하면요, 이 출시 소식과 함께 급하게 내려온 만큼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예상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사월 이일 정도에 테슬라의 일 분기 인도량이 발표가 되겠죠. 안 좋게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이에 따라서 주가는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 만약 사월 말이라든지 오월달 정도에 모델 Q가 출시가 되면서 디자인마저 공개가 된다라고 하면 이것도 생각보다 빠르게 다가온 것이죠. 그러면 주가가 이에 반응을 하면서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저의 뇌피셜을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계속해서 일론의 정치색이 문제다, 정치활동이 문제다라고 보는 분들이 많습니다. 계속해서 레거시 미디어들이 이렇게 학습을 시키고 있어요. 다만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일론 머스크가 어, 좌파든 우파든 전, 전혀 관심이 없습니다. 대부분의 일반 고객들은 자동차를 살 때 일론의 정치색에 관심이 없어요. 차량의 디자인이라든지 실용성이라든지 가격 등을 따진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정치색에 따라서 스마트폰을 쓰고 안 쓰고 하나요? 아니죠. 어, 스마트폰은 현대인이라면 이제 필수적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테슬라가 에프에스디를 이제 글로벌 곳곳에 심고 있는 만큼 이 자율주행이 일상화된 세상이 온다라고 하면 테슬라를 정치색 때문에 쓰지 않는다라고 볼 수 없겠습니다. 이미 테슬라라는 자동차 에프에스디가 스마트폰이 되었는데 스마트폰을 안 쓸 수는 없겠죠. 자, 그리고요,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The people love Doge. 사람들은 도지를 사랑한다라고 합니다. 이슈와 관련된 기사가 있는데요. 어, 도지와 관련돼서 사람들의 여론조사를 했어요. 자, 도지가 정부의 지출을 줄이는데 혁혁한 공을 세우고 있습니까? 도와주고 있습니까? 라고 표현을 했는데 육십 퍼센트의 사람이 지금 도움을 주고 있다라고 긍정적으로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음, 도지가 정말 민감한 데이터를 다룰 필요가 있습니까? 볼 필요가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allow access. 자, 그러니까 접근이 필요하다라고 대답한 사람이 오십팔 퍼센트로 보고 있습니다. 어, 도지를 응원하는 사람들이 지금 훨씬 더 많아요. 과반수가 훨씬 넘습니다.
자, 그러니까 일론의 정치 활동에 대해서 너무 나쁘게만 생각할 필요는 없어요. 많은 사람들이 일론의 정치 활동을 후원을 하고 있다라는 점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이러한 정치 활동이 싫었다라고 하면은 트럼프가 당연히 당선이 될 수 없었어요. 자, 일론 머스크를 지지하고 사랑하는 사람들도 여전히 많다라는 거 우리가 꼭 이해를 해둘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계속해서 희망 고문 기간이에요. 이천십오 년에서 이천십구 년까지도 오 년 동안 주가가 횡보를 했지만 횡보하는 기간에도 희망 고문이 많았고요. 이 희망 고문을 믿었던 사람들은 큰 수익을 맛볼 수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희망 고문이 이어지고 있지만 테슬라의 에이아이 자율주행과 옵티머스와 관련된 호재들이 올해 실제로 실현이 되면서 내년에는 수익화가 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올해 희망 고문 잘 견뎌내면서 아트라온티비와 좋은 투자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이것으로 방송을 마치겠고요. 오늘 방송이 도움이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눌러주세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